여기 호박도 이렇게 있고요. <laughs> 어, 달고나가 있어서
구독해줘, 구독해줘.
추억의 달고나. 야,
얼마예요?
삼천 원이요.
큰, 큰 거요?
드릴까? 금방 한 거?
야, 이거 진짜 어렸을 때 그거네.
네, 추억의 달고나. 살살 하세요.
네.
야, 이거 비행기 떼면,
금방 한 거. 비행기 타면 비행기 드려요.
아우, 이야, 씨. 비행기 떼야 돼. 비행기 타갖고 와야 돼.
비행기 타서 비행기 타.
우산, 아, 이거 우산, 우산 떼면 우산 줄 거 아니오.
예.
아, 이 자동차를 떼야지. 야, 이거 별 따면 별 따다 줘요?
비행기가 비싸다뇨, 비행기가.
야, 우리 사장님 멋있네. 아, 자, 비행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거 비행기 떼면 비행기 주신대요. 추억의 달고나.
사장님 유튜브 하시는 분인가 봐.
예, 딸셋엄빠TV라고 치면요, 저희 유명해요.
예.
뭐, 뭐?
엄빠.
딸셋하고 엄마 아빠가 한다고 해서 딸셋 엄빠.
아, 엄빠.
볼게요.
구독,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는 기본이죠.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이게 녹는데 얼마나 걸려요, 사장님? 어, 금방 녹네.
이, 삼 분 걸려요, 이, 삼 분.
이게 어렸을 때는 학교 앞에 문방구 가게에서 연탄 불에 모여갖고 했잖요.
예. 그때, 그때 사, 있었어요. 나이가 어떻게 돼간 젊으신 것 같은데, 그때는.
제, 아, 아니요. 저 좀 먹었슈. 네. 아, 이게 사업이 될 줄 모르셨죠, 그죠?
네.
음, 어우, 잘하시네. 네, 여기, 여기 뭐 어떻게 홍보해드려야 돼? 전화번호 뭐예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전화번호는 안 해고, 장고항, 장고항, 떼기 아저씨로만 되죠.
네. 장고항 달고나 아저씨?
예.
수산물 시장 옆에.
예.
네.
자, 예. 우리 그냥 비행기 안 타고 그냥 먹으려고요. 예. 사장님, 우리 비행기 안 타고 그냥 먹으려고요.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